안녕하십니까. 통통통TV 김박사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키네마스터 영상 편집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글씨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제일 마지막 장면에 만든 사람들이나 출연자들의 이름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엔딩 크레딧 또는 엔딩 롤이라고 하는데, 키네마스터에서도 이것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시낭독 영상에서도 이런 효과를 사용하면 좋을 것입니다. 아, 그럼 키네마스터에서 어떻게 이것을 만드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아, 키네마스터 어, 시작 화면입니다. 여기서 새로 만들기를 하나 터치합니다. 어, 프로젝트 이름을 어, 흐르는 글씨라고 해보겠습니다. 흐르는 글씨 이렇게 하고, 예, 확인을 누르, 누르고 만들기로, 예, 비율은 십육 대 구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만들기. 예, 미디어 어, 브라우저 화면이 나타났는데요. 여기서 이미지 에셋 들어가서 검은색 바탕 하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터치. 예. 타임라인에 검은색 바탕 클립이 들어왔는데요. 길이가 지금 현재 약 십 초 정도로 뭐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예, playhead를 제일 앞으로 위치시키고 미디어 휠의 레이어를 터치하고 글자를 쓰기 위해서 이 T, 텍스트를 터치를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어, 내가 쓰고 싶은 엔딩 크레딧의 내용을 예, 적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만든 사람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만, 만든 사람들, 예, 이렇게 하고 내가 쓰고 싶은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씨를 예, 다 썼습니다. 예, 크기를 조금 늘려볼게요. 예, 그래서 여기 위치를 예, 여기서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이 위, 글자, 엔딩 크레딧 글자가 처음 시작점을 여기서 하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하고 지금 어, 빨간 재생 헤드가 제일 앞에 있는데 이것을 살짝 조금 이 자, 자막 레이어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움직, 조금 움직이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 요게 플러스로 바뀝니다. 아까는 마이너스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조금 움직이면 이렇게 플러스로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이제 액션 바라 그러는데 여기 있는 요 조그만 동그라미에 플러스 되어 있는 요 부분을 탁 터치를 해주면 여기에 보면 빨간 점 하나가 생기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이 아이콘이 바로 키프레임이라고 하는데요. 이 키프레임은 어떤 어, 글자나 또는 어, 스티커 같은 것을 움직이게 만들 때 쓰는 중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타임라인에 있는 어, 이, 이 자막 레이어를 저 끝으로, 즉 빨간 선 재생 헤드가 제일 끝에 오게 위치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 자막을 위로 올리는데, 올릴 때 보면 빨간 선이 보이죠. 세로선이 보이죠. 이것은 중간, 중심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것을 보면서 하면 글씨가 흔들리지 않고 예쁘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어, 올릴 수 있는, 내가 끝나는 위치를 정해서 어디까지 할 것인지를 결정한 다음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끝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 이 자막 레이어에 보면 앞에서 생겼던 빨간 동그란 조그만 점이 여기도 하나 생겼습니다. 이 점이 생겼다는 것은 처음 시작점과 끝 지점의 위치가 잘 설정이 됐다는 뜻입니다. 움직이는 자막, 즉 키프레임을 적용한 것은 이제 이것으로 완성입니다. 그래서 어, 빠져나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어, 글자가 아래에서, 그러니까 처음 시작점에서 지금 현재 있는 이 지점으로 글자가 줄줄줄줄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완성이 된 것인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빨간 선 재생 헤드를 제일 앞으로 보내고요. 플레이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플레이는 여기 있는 요 하얀 삼각형 요게 플레이죠. 플레이를 시켜보면 글자가 위로 줄줄줄줄 올라가죠. 그죠? 이런 엔딩 크레딧이 완성이 되는. 자, 여기서 여기 올라가는 속도를 보면 천천히 올라가는데요. 좀 더 빨리 하고 싶다 하면 여기 있는 요 레이어 클립 길이와 레이어 길이를 똑같이 맞춰서 좀 줄여주면 이 길이가 짧아지면 속도가 더 빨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방식으로 자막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싶으면 첫 부분과 끝부분의 위치만 바꿔주면 됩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빨간 점을 찍어주는 방식으로 자유자재로 움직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래저래 키프레임은 키네마스터의 마술 같은 기능입니다. 여러 가지로 잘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